안녕하십니까. 오늘의 Hot Click은 처음으로 이제 ETF를 말씀드릴 건데, 뭐 지수 ETF는 아니고요. 요즘에 좀 많이 갖고 계신 원유 ETF인데, 사실 이 원유 ETF를 사신 분들 중에서 사실 ETF가 무엇인지 또 이 WTI 원유가 무엇인지 각각을 알고 매수하신 분들도 물론 많으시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그냥 요즘 기름값이 싸다. 그럼 기름값이 다시 올라오면은 뭐가 오를까 찾다 보니까 아, 이게 오른대 해서 사신 분들도 많을 거다라고 생각은 좀 들어요. 일단은 WTI 원유란 무엇이냐? 이제 서부 텍사스유 이제 CME 거래소에서 그 WTI 원유 선물이 이제 거래가 됩니다. 이제 이 원유 선물에 대해서 기초자산으로 하는 ETF를 발행한 것이 이제 KODEX WTI 원유 선물 ETF인데, 이 서부 텍사스유, 그러니까 뭐 기름이라는 건 여러 가지가 있죠. 이제 바다에서 나는 이제 브렌트유, 그 다음에 이제 육지에서 끌어올리는 이제 WTI, 그 다음에 두바이유, 이제 이런 것들이 있지만은, 사실 시장에서 가장 거래가 많이 되는 거는 서부 텍사스유고요. 이제 미국이죠. 미국에서 나는 기름값을 이제 지금 기름값도 먼저 한번 보면은, 기름값을 한번 볼까요? 먼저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게 이제 인베스트, 이제 현재 crude oil WTI가 20달러, 20.29달러입니다. 사실 기름값이 한참 좀 잘 최근 1월 뭐 작년까지만 해도 뭐 4, 50, 62 선에서 왔다 갔다 했었는데, 이제 코로나 불확실성이 나오고 나서 중국의 수요가 둔화된다라는 뉴스로 빠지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오펙과 러시아가 합의가 실패했다. 이제 이런 또 치킨 게임에 들어간다라는 이슈를 타면서 이제 급락을 해가지고 사상 최대의 급락 이제 이러면서 유가가 한 달 만에 3분의 1 토막이 나버렸습니다. 아주 이제 이렇게 많이, 많이 내려오니까 또 모든 게 많이 갑자기 빡 싸지면은 이제 반등하겠지 하고 들어오는 매수 세력들이 있어요. 이제 그걸 이제 매수하신 분들이 이제 영상 지금 보고 계실 텐데, 일단 유가에 대해서 뭐 오일에 대해서 뭐 기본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너무 영상이 길어지니까 조금 압축해가지고, 그 러시아랑 그 오펙이, 그러니까 오펙이랑 비오펙 국가들이 이 감산 합의라는 거는 주기적으로 합니다. 주기적으로 하고 주기적으로 싸워요. 진짜 맨날 싸웁니다. 근데 왜 이번에는 굳이 싸웠다고 급락을 하게 되느냐, 라고 봤을 때, 사실 뭐 제3의 이유, 제2의 이유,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있을 거란 말이죠. 저는 둘이 싸워서 치킨 게임을 해서 유가가 떨어진다, 이제 이런 것들은 명분상의 문제고, 이제 유가가 진짜 빠진 거는 서로 뭐 이제 수요가 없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감산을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거든요. 근데 또 이제 감산하게 될 경우에도 누가 얼마를 감산하니, 또 누가 어떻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감산하니, 이제 이러다가 싸우는 거고, 또 누구는 감산하는데 누구는 또 감산 안 하면 또 시장 점유율에 문제가 생기고, 시장 점유율 또 뺏기기 싫고, 이제 이런 과정에서 생긴 거란 말이에요. 가지고 제가 봤을 때 유가가 지금 이제 수요와 공급 사이에서 가격이 결정이 돼야 되는데, 공급은 거의 그대로 있고 수요가 막 빠지다 보니까 이제 공급이 가만히 있어도 가격이 막 내려가게 되는 현상이 좀 발생을 한 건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수요랑 공급이 있을 때 한번 볼게요. 이렇게 수요가 이렇게 있는데 수요가 이렇게 빠져버리니 가격이 60이었던 게 여기 있던 20까지 이렇게 내려온 거거든요. 수요가 이렇게 빠지니까. 근데 그러면은 여기까지 다시 끌어올리려면은 공급이 이렇게 줄어들면 되거든요. 그럼 공급을 다 같이 줄이면 되지 않냐, 이제 이런 상황에서 봤을 때 이 감산이라는 거는 제약이 있어요. 이 유전이라는 것이 한번 파게 되면은 다시 닫을 수가 없고, 다시 닫으면 또 다시 여는데 비용이 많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유전을 한번 파놨을 때 팔아서 단 1원이라도 남는다라고 하면은 기름을 계속 퍼야 되는 거예요. 1원이라도 남는 게 아니고 1원이라도 기름을 받아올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 조업 중단의 원리에 의해서 1원이라도 수익이 난다라고 하면은 조업을 중단하지 않는 것이 이득이다. 유지비, 고정비용이 있지만 이 가변 비용을 계산했을 때 어느 정도 그냥 기름을 감산하지 않고, 감산을 하든 간에 안 하든 간에 그냥 기름을 파가지고 팔면은 돈이 나오면은 무조건 파는 게 이익이기 때문에 감산에는 어느 정도 제약이 있어요. 그러면은 다시 유가가 올라오려고 그러면은 수요가 올라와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 수요가 원래 언제 올라올지에 대해서 정말 논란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논란이 많다는 얘기는 즉 아무도 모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유가가 언제 오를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에서 유가 하물며 지금 수요가 더 떨어질지도 모르는 거고요. 또는 진짜로 이 유가가 감산하지 않고 오히려 이제 감산해도 소용없네, 그냥 다시 늘릴래 라고 해버리게 되면은 기름값은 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느 정도 20달러 선에서 이제 하방이 잡힌 것 같긴 한데 더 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있겠죠. 근데 문제는 여기서 옵니다. 유가가 60달러일 때 3달러가 오르면요, 5%가 이제 변동이 되는데, 유가가 20달러일 때 3달러가 움직이면은 이게 15%가 급등하는 것처럼 돼버려요. 예, 이게 ETF의 단점이 여기, 문제점이 여기서 오는 거거든요. ETF는 유가가 1% 오르면 1% 오르고 1% 떨어지면 1% 떨어지는 이 원리인데, 이게 같은 3달러가 변한다고 하더라도 원래 5% 움직이던 게 15% 움직이고, 그러니까 하루 만에 15%, 30%가 움직이는 상품이네. 그럼 나 이거 사야지 하고 나서 좀 문제는 빠져도 저렇게 빠진다라는 건데, 거기에 대해서 지금 이제 힘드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유가가 뭐 1달러 올랐는데 막 5%씩 움직이고 이제 이런 시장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실제로 어제 유가가 그렇게 막 많이 빠진 것도 아니었어요. 어제 한 2달러 좀 안 되게 빠졌는데도 유가가 11%, 이 ETF가 11%까지 빠지고, 또 오늘 아침에 괴리율도 떴죠. 괴리율도 2%가 떴단 말이에요. 괴리율이라는 건 뭐냐? 이거를 1% 오르면 1% 오르게, 10% 오르면 10% 오르게 추정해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이 사람들의 매매하고 하다 보니까 10% 올라야 될 게 12.8% 올랐더라. 2.8%가 과대로 올랐더라. 이런 뜻이 돼버리니까 막상 다음 날에 이 종가 기준을 산 사람은 손실을 보게 되겠죠. 이제 그런 것도 굉장히 복잡하고, ETN은 더합니다. ETN은 더해요. ETN은 채권 기반이고 ETF는 펀드 기반이기 때문에 이 수익률 괴리감의 차이가 더 큰데, 유가라는 게 이제 언제 반등하나요? 라고 저한테 여쭤보면 사실 그건 아무도 몰라요. 전 세계적으로 논란인 부분이기 때문에 아무도 모르는 거고, 이 아무도 모르는 상황에서 유가가 어디까지 빠질지, 하물며 지금 유가가 마이너스 유가가 될 수도 있다. 오히려 돈을 받고 유가를 받아갈 수도 있는 상황이 돼버리거든요. 이게 왜 그렇게 발생하냐면은, 유가, 기름이라는 건 한번 캐면은 이제 보관해죠. 보관하게 되면 보관료가 듭니다. 근데 이제 보관을 계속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기름을 계속 캐는데 이게 안 팔리다 보니까 보관을 계속하고, 그러면 누가 이 기름을 가져가야지 내가 보관료를 안 내기 때문에, 야 차라리 보관료가 지금 10만원인데 너가 그냥 5만원에 기름 가져가라. 어? 아니면은 야 너 나한테 그냥, 내가 너한테 그냥 5만원 줄게, 이 기름 가져가면 안 되겠냐? 이렇게 해버리게 되면은 진짜 마이너스 유가라는 게 만들어져요. 이제 이런 게 이제 현재 이런 상황까지 와 있기 때문에 차라리 유가가 만약에 유가가 마이너스까지 가게 되면요, 이 파생상품 원본 초과 손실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유가는 지금 당장 섣불리 건드리지 말고 차라리 유가가 30달러 수준까지 올라왔을 때 들어가셔도 30달러에서 60달러까지 오히려 올라간 속도가 빠를 거예요. 한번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수요라는 게 회복하기 시작하면은 공급량 그대로니까 오히려 감산을 좀 했으니까 수요라는 게 올라오면은 상승폭이 굉장히 빠를 거기 때문에 차라리 유가가 30달러 수준까지 올라오고 나서 매수하셔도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시장은 많다. 지금 원유는 선물 시장에 파생 상품에 직접 투자하는 게 아니다 라고 하면은 ETF는 좀 조심하셔라, 이렇게 말씀 좀 드리도록 할게요. 뭐 원유에 대한 해답을 좀 못 드려서 이게 무슨 영상인가 하겠지만은 뭐 웬만하면 건드지 말란 뜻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내일 뵙겠습니다.